자, 여러분 영상 보셨나요? 자, 루기아에 이어서 영상 보셨습니까? 영상 보셨나요? 이게 떠버렸네요. 역시 기대를 하지 말라는 시청자분들의 말씀은 옳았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B급만 떠라 했는데 이게 뭐 반짝이가 떠버렸네. 그래서 요 친구 20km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진화를 해보자. 자, 요 친구 20km를 걸어야지만 진화가 가능하죠. 제가 원래 이제 반짝이가 있었는데, 요 친구로 진화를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20km 같이 다닐 때 알맞다. 20km 채워야지만 됩니다. 자, 요 친구 217까지 미리 강화를 해놨어요. 왜냐? 진화를 하면 알 겁니다. 자, 베스트 스킬은 폭포로 이게 파도 타기. 진화 타임. 3, 2, 1. 우와, 씨. 이쁘다. 저는 이때 상하이를 가서, 으악! 용잡이네? 드태 눈보라? 그냥 바로 풀강하겠습니다. 바로 강화 타임. Let's get it. 저 오늘 방송 일찍 켰습니다. 9시? 8시, 9시 전에 킨 것 같아요. 오, 야, 해방은 오바고. 자, 요거 저 내일 바로 쓰겠습니다. 드태 눈보라네. <laughs> 스킬이. 자, 다음은, 일단 풀강하면서 출정식 체육관 배틀 하러 지금 가는 길이고, 가면서 여러분 기다리기 좀 그러시니까, 자, 세꿀버리 먼저 도등을 하겠습니다. 저 그때 잠실 가가지고 이제서야 이제 도등을 하는데 레벨 29짜리를 잡았어요.
아하, 이런 안타까운 사연이 아닐 수가 없구만. 수컷은 영영 이 친구의 일벌로만 살아야 된단다. 벌레 먹은 파워짬. 역시 스킬 거지같이 떴네. CP가, 아, 잠깐만, 이거 괜히 한 것 같다. 왜 1500이 넘어 이거? 자, 그 다음에 열심히 걸은 게 있어요. 저 친구들 도감 설명은 좀 이따가 한번 읽어보고요. 방패톱스. 요 친구 좀 기다리기 지칩니다. 바로 초코송인데, 제가 요거 잠실에서 딱 한 마리 잡았어요. 그리고 열심히 걸었어요. 무식한 방법인데 전 그냥 걸어서 수급했습니다. 225km 걸어서 캔디 51개 만들었다. 한 마리 만들어서 5km에 하나씩 캔디 하나 하나 수급해서 드디어 이 친구 진화합니다. 와, 한 마리 잡고 당체 보이질 않아. 그러나 지금 10km에 여러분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방패가 10km에서도 나온다고 하니, 초코송이가 이제 OS로 진화했거든요. OS 꿀맛이지. 요거 이제 지금 슈퍼리그에서 쓸만하다고 해요. 떨어뜨리기 스톤 엣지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친구 스킬 되게 괜찮게 줬다던데. 뭐뭐였죠, 여러분? 아니야, 무쓸모 아니야. 얘 괜찮아, 여러분. 캔디만 수급되면은 진짜 쓸만해. 강철에다가 뭐 있으면 이제 쓸만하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강철에 어떤 타입 하나가 붙으면은 잡종이 돼요. 어? 자, OS, 바리톱스, 실드 포켓몬. 야, 포켓몬 이름 자체가 쉴드야. 방어가 거의 도라이예요. 약 1억 년 전의 포켓몬이다. 무섭게 튼튼한 얼굴은 강철 이상의 경도를 가졌다. 어느 정도의 경도냐면 말이죠. 잠깐 보고 갈까요? 달달해요. 물론 땅하고 격투 만나면 삽삭이 되긴 하지만 반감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죠? 반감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로치는, 오, 이로치 느낌 살벌하네. 공격값이 94인데 사람 지치게 합니다. 방어가 286, 거의 300에 가깝습니다. 300. 거의 도라이네요. 풀강, 잠깐 레벨 35. 35 정도만 돼도, 요거 35짜리 잡아서 지나면 완전 thank you일 것 같은데. 그죠? 1500까지 안 하더라도, 강화를 안 하더라도 35가 1430이기 때문에, 요거 35짜리 잡아서 한번 써보면 달달하지 않을까?
가자, 가자. 이게 맞지? 가자. 나 체육관에서 처음 써보네. 파워점! 요 스킬은 아쿠스타랑 깜깜이가 갖고 있는 스킬이죠? 오, 비빌만해! 오, 비빌만해! 이거 슈퍼에서 쓸만 하겠는데, 여러분. 나 1500에 딱 맞춰놔야겠대. 1500에다가 딱 맞춰놓고, 간간히 한번 써봐야겠구만. 생각보다 괜찮은데? OS. OS 좋아하네? 아우, 딜 안 들어가는 거 보소. 아우, 야, 할 만큼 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우, 야스. 사실 이 친구가 오늘의 메인이긴 하죠. 근데 바리톱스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 슈퍼에서. 그 강화 안 해도 되겠다. 만렙짜리 딱 잡고 이제 진화하면 A급만 잡아도 그 한 1400은 될 것 같은데, 35렙. 강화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날씨 부스트 때 잡고 싶다.
여기 뒤에 망나뇽 있었나? 아우씨. 잠만보 너무 튼튼해. 이로치입니다. 딱이네. 게임 세트 2300이면은 꽤나 높은 건데, 눈보 라! 생각보다 너무 안 달아가지고 당황스럽네요. 역시 공격값이 참. 얘도 방어형이죠? 안 돼! 아! 아씨.